예, 감사합니다. 글라스존 차유리센터입니다. 오늘은 쉐보레 스파크 M400 차량의 차선 타입이죠. 유리가 파손되셔서요. 이렇게 보시면은 저기 크게 맞으셨잖아요. 그 돌방이 이쪽으로 탁 맞아서 지금 이제 자동차 유리는 교체가 완료된 상태고요. 여기 보시면 정품 차선이 있는 유리입니다. 차선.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열처리 경화 건조를 통해서요. 이제 여기 내부에 있는 접착제와 그리고 앞유리가 잘 부착이 될 수 있도록 지금 자동 경화 건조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동차가 유리가 파손이 되시면은요, 저렇게 크게 파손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조그맣게 돌방이 맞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 돌방이나 이런 것들을 그냥 방치하셨다가 더 큰 유리 크랙들이 발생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유리가 파손이 당하시거나 아니면 크랙이 발생을 하셔도 자동차 유리 전문점에 의뢰를 하셔서 자동차 유리 복원이나 아니면 자동차 유리 교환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내부 보시면은요, 지금 기본 룸미러 달려 있는데 수신율이 높은 ECM 하이패스 룸미러로도 유리 교체 시 함께 패키지로 교체 수리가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뭐 이 외에 뭐 앞유리 열차단 썬팅이라든지 뭐 후진시 자동 비상등, 그 다음에 뭐 스톱 램프 모듈 뭐 등의 다양한 저희가 수리들도 함께 병행해서 하고 있으니까요. 스파크 자동차 유리 교체 등에 대한 더 많은 자료나 아니면 전장 작업 등에 궁금하시면 저희 글라스존 유튜브 채널이나 블로그를 참고하시면 더 많은 유익한 정보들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글라스존에서 쉐보레 스파크 M400 차선 유리를 교체한 영상을 보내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다음 작업으로 더 재밌게 여러분들 영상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글라스존 차유리센터입니다.